지난 이야기. 허리를 다친 로키를 대신해 저스틴이 새로운 블루로 들어오면서 파워레인저 터보로 돌아온 레인저들은 졸업을 하게 되면서 새로운 싸움을 하게 되고 조던을 대신해 디미트리아가 레인저들을 이끌어주게 됩니다. 마침내 학교를 졸업하고 성인이 된 레인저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들은 레인저로 활동하기 어려워지는데 이들을 대신한 레인저들은 누가 될까요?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십딘 터보! 매번 같은 일상을 보내는 사람들. 원숭이인 벌크와 스컬이 지팡이를 잡자 갑자기 지진이 일어납니다. 레인저들은 기지로 가고 디바톡스 일행은 간만에 지상에 나옵니다. 기지에서는 분석해 알아냈는데 우주선 한 척이 해변으로 추락합니다. 디바톡스 일행도 그걸 보았고 레인저들은 추락한 곳 근처로 가기로 합니다. 디바톡스 일행은 경찰 로봇을 발견하고 데려가 확인하러 갑니다. 그의 이름은 블루 센트리온이었고 디미트리아에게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온 것이었습니다. 그 메시지는 리타 일행, 기계제국, 디바톡스 일행이 악의 연합을 만들어 공격하려 한다는 정보였습니다. 디바톡스는 포토를 통해 그를 사악하게 만들기로 하고 레인저들 앞으로 피라나트론들을 보냅니다. 잠수함에서는 포토가 센트리온의 내부에 시한폭탄을 설치하고 디바톡스는 레인저들이 사악하다는 것을 알리고 보냅니다. 토미가 변신해 피라나트론들과 싸우려 할 때 블루 센트리온이 나타나고 가까스로 레인저들이 오자 사라집니다. 저스틴은 내비게이터를 통해 폭탄이 근처에 있다는 것을 알아내고 흩어지지만 토미와 캣은 센트리온의 공격을 받습니다. 잠수함에서 포토는 테로투스를 보냅니다. 캣이 공격을 받을 때 레인저들의 도움으로 테로투스를 처리하고 센트리온과 싸운 후 멈춰냅니다. 센트리온은 리부트되어 사라지면서 테로투스는 거대해지고 센트리온을 잡아냅니다. 레인저들은 터보 메가조드를 불러내 센트리온을 구해낸 후 같이 괴물을 처리합니다. 피라나트론들이 도망치자 센트리온도 따라가는데 갑자기 폭발이 일어납니다. 테로투스는 다시 거대해지고 블루 센트리온은 로보레이서를 타고 나타난 후 배틀모드로 변형해 싸운 후 마무리합니다. 알파가 와서 센트리온의 내부에 폭발물을 제거하고 기지에서는 그의 메시지를 확인한 후 새로운 멤버로 들어온 블루 센트리온을 환영합니다.
축구팀의 코치를 맡고 있는 아담. 아담은 그중 칼로스의 실력을 인정하지만 팀워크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치어리더 팀에는 애슐리가 있었고 디바톡스는 다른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경기 도중 갑자기 피라나트론들이 나타나자 아담, 칼로스, 애슐리는 같이 싸우고 부하들은 도망칩니다. 칼로스는 애슐리를 집까지 바래다 주기로 하고 아담은 기지로 가서 그동안의 상황을 알립니다. 잠수함에서는 일렉트로볼트를 보내기로 합니다. 다음날 그렇게 시작된 축구 경기. 피라나트론은 점수 계산기에 폭탄을 설치하고 엔젤 그로브가 점수를 많이 넣을 때마다 폭발하는 시간이 가까워지는 기기였습니다. 한편 터보 레인저들은 엘가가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고 출동합니다. 레인저들이 당하고 있을 때 센트리온이 나타나고 아담은 저들의 약점을 알아내고 엘가와 일렉트로볼트를 저지합니다. 일렉트로볼트가 거대해지자 센트리온은 로보레이서에 탑승해 싸우고 파워레인저들은 메가조드를 불러내 같이 쓰러뜨립니다. 저스틴은 폭탄이 근처에 있다는 것을 알아내 찾으러 가고 위기에 처한 칼로스는 다른 멤버에게 패스해내면서 골을 만들어내면서 폭탄도 저지됩니다. 칼로스는 비록 골을 넣지는 못했지만 팀워크에 대해 깨닫게 됩니다. 엔젤 그로브의 환경미화 캠페인을 진행하는 사람들. 그나저나 저 원숭이 투로는 이번엔 어떤 사고를 칠까요? 디바톡스는 레인저들 앞으로 엘가와 피라나트론들을 보내고 아담은 저들과 싸우지만 블루 센트리온의 도움으로 같이 처리합니다. 디바톡스 진짜 독한 여자네요. <laughs> 산이들은 술을 마시질 않나 심지어 힘도 강하네요. 디바톡스는 포토를 통해 슈링 카스켓을 보내기로 하고 캔으로 위장한 폭탄을 보내기로 합니다. 주스바에서는 분리수거를 하고 있었고 아담은 그때의 일을 이야기합니다. 원숭이 벌크와 스컬은 <laughs> 이번에는 경위의 차를 훔치기로 하는데 <laughs> 슈링 카스켓이 주스바에 들어가려 할 때 원숭이들이 나와 캔도 가져가자 경위는 그들을 쫓으러 갑니다. 결국엔 꼬마아이의 자전거를 사서 타다니 어, 불쌍하다. <laughs> 센트리온은 할머니의 횡단을 도와주는데 슈링 카스켓이 작은 몸으로 잠입해 센트리온을 엉망으로 만들어냅니다. 레인저들은 밖에서 무전을 듣고 센트리온을 막으러 갑니다. 그의 머릿속에 벌레가 있다는 것을 알아낸 터보레인저들. 거기다 차가 도시를 망치고 있자 저스틴은 차를 저지하기로 하고 나머지 레인저들은 센트리온을 구하기로 합니다. 벌레가 나오자 그 벌레는 슈링 가스켓이었고 그 괴물은 센트리온을 작게 만든 후 변신한 레인저들도 작게 만들어버리면서 엘가는 레인저들을 잡습니다. 저스틴은 차량을 막는데 성공하고 현장으로 가는데 거기서 작아진 센트리온을 발견합니다. 레인저들은 선물 상자에 갇힌 채 디바톡스에게 갑니다. 그렇게 잡힌 레인저들. 거기다 시간이 지날수록 벌레에 가까운 모습으로 바뀌어갑니다. 아담은 상자에 구멍을 만들고 멤버들은 조용히 탈출하기로 합니다. 그러나 탈출을 들킨 레인저들은 서둘러 도망가고 디바톡스가 저들을 잡아먹으려 하는데
This should take the bite out of her. Oh, I knew just the thing to help!
파이프에 통로를 만들어 도망치는 레인저들. 피라나트론들은 슈링 가스켓으로부터 작아지고 레인저들을 잡으러 가지만 뭐 이젠 안 봐도 뻔하죠? 원숭이들은 캔을 갖고 해변으로 갑니다. 조금씩 변해가는 레인저들. 옷장에 숨겨진 미니카를 통해 탈출하는 터보레인저들. 레인저들이 도착한 곳은 거대화하는 미사일 발사실에 오고 레인저들은 미사일을 발사시켜 원래 모습을 찾기로 합니다. 토미는 저스틴에게 무전을 보내고 저스틴은 변신해 해변으로 향합니다. 떨어지기까지 얼마 안 남은 시간. 해변 쪽으로 미사일이 떨어지자 레인저들과 센트리온은 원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터보레인저들은 메가조드를 부르고 센트리온은 로보레이서를 불러내 같이 처리합니다. 벌크와 스컬은 미사일이 폭발한 곳으로 가고 저스틴은 폭탄을 저지하고 갑니다. 그리고 벌크와 스컬은 몸을 되찾았지만 투명인간이 되어버립니다. 디바톡스의 꿈속에서 그녀의 어머니인 마마 디는 파워레인저의 리더를 먼저 처리하라는 조언을 해줍니다. 한편 토미와 캣은 나머지 레인저들을 만나러 차를 타고 캠핑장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캐시라는 소녀와 티제이라는 소년이 버스에 있었고 그들은 서로 친해집니다. 디바톡스는 파워레인저의 리더인 토미를 먼저 처리하기로 하고 피라나트론들을 보냅니다. 버스는 잠시 근처에서 휴식하기로 합니다. 토미와 캣은 피라나트론들에게 쫓기고 있었고 토미는 피라나트론들에게 당합니다. 티제이는 현장을 보고 도와주러 가고 디바톡스는 괴물들을 보내면서 플레마이트도 보냅니다. 캠핑장에서는 작업이 진행 중이었는데 그곳에서 플레마이트가 나타납니다. 아담과 타냐가 저스틴을 도우려 할 때 괴물이 나타나고 캐시는 티제이를 두고 갈 수 없었고 캐시는 티제이를 따라가는데 그곳에서 두 사람은 캣을 도와 싸우기로 합니다. 새 레인저들의 상황도 위험했죠. 괴물은 기절한 토미를 데리고 사라지고 디바톡스는 그를 붙잡아냅니다. 새 레인저들은 변신해 무기를 사용하지만 아담은 불을 건너 물을 이용해 플레마이트를 저지합니다. 새 레인저들은 캣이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레인저들은 캐시와 티제이에게 고마움을 표하고 토미를 찾기로 합니다. 디바톡스는 마마 디에게 잡은 걸 보여주고 쥐가 밧줄을 갉아먹게 해 토미를 블랙홀로 보내기로 합니다. 혼란스러운 레인저들, 그들이 싸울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선 레인저들은 변신해 플레마이트를 저지하러 갑니다. 현장에서 나온 티제이와 캐시는 알 수 없는 흔적을 발견합니다. 티제이는 조사하러 가지만 캐시는 빠지기로 합니다. 애슐리와 칼로스는 사람들을 대피시키고 있었습니다. 캐시는 티제이를 도와주기로 하고 동굴 근처에 옵니다. 토미는 서서히 빨려 들어가고 있었고 티제이와 캐시는 피라나트론들을 처리하고 토미를 구해냅니다. 토미는 티제이와 캐시에게 고마움을 표하고 서둘러 레인저들에게 합류하고 터보 메가조드를 불러내 제거합니다. 칼로스와 애슐리는 잠시 레인저들을 보게 되고 디바톡스는 마마 디에게 꾸중을 듣습니다.
시간이 다 지나면서 도시는 무사했고 이전의 레인저들은 자신의 뒤를 이어줄 레인저들을 조던과 함께 만나게 됩니다. 토미의 레드 자리는 티제이가, 타냐의 옐로 자리는 애슐리가, 캣의 핑크 자리는 캐시가, 아담의 그린 자리는 칼로스가, 그리고 저스틴은 그대로 블루레인저로 있게 되면서 새로운 멤버들이 파워레인저 터보로 임명받게 됩니다. 새로운 멤버들 활약 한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새로운 자켓을 디자인하고 있는 애슐리. 하지만 그건 쉬운 일이 아니었죠. 벌크와 스컬은 투명인간 생활을 즐기고 있네요. <laughs> 애슐리 앞에 한 모델 여자가 나타나 애슐리의 자켓 디자인을 칭찬합니다. 그녀는 델리샤 애나벨이었고 애슐리의 옷에 관심을 갖고 있었지만 그 뒤에는 네, 이제 말씀 안 드려도 알죠? 그렇게 디바톡스 일행은 옷에 독극물을 넣어 사람들을 홀리게 만들기로 합니다. 사람들은 옷에 관심을 갖고 입는데 사람들은 과격하게 바뀌고 레인저들 또한 옷을 입고 바뀌어버립니다. 레인저들이 홀려있을 때 엘가는 박물관의 물건들을 약탈하고 있었고 기지로 온 애슐리는 엘가를 저지하러 갑니다. 저지에 성공한 애슐리는 친구들을 구하러 가지만 바뀐 친구들을 보고 실망합니다. 델리샤는 자신을 구한 센트리온에게 자켓을 입히자 그 또한 바뀌어버립니다. 애슐리는 각 멤버들의 자켓을 벗게 만들어내고 멤버들은 정신을 차리고 센트리온을 구하러 갑니다. 자, 그럼 새 멤버들의 변신씬 볼까요?
Shift into turbo.
센트리온은 로보레이스에 탑승하고 레인저들은 터보 메가조드를 불러내 저지하기로 합니다. 티제이는 로보레이서의 내부로 들어가 센트리온의 재킷을 벗겨냅니다. 델리샤는 거대해져 싸우지만 메가조드와 로보레이서의 협공으로 제거됩니다. 그렇게 첫 싸움을 마친 레인저들. 투명한 벌크와 스컬은 몰래 음식을 먹는데 그 결과 원래 보이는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그래도 무사히 돌아온 것은 좋네요. <laughs>